굽타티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와, 게임 안된다. 게임 안돼. 완전 말리뿌 가지고 현재 시간 여섯 시 사십 분이다. 여섯 시 사십 분인데 들어가야겠다. 와, 진짜 안되네. 완전 말리가지고 여 쑤시면 저 터지고 저 쑤시면 여 터지고. 야, 오늘 치바리요. 오늘 손님도 별로 없고 좀 어중, 어중간하더라고. 손님도 별로 없고 어중간해. 치바리요 자리에 하나 앉았는데 깔짝깔짝 상태 괜찮은 것 같이 딱 시작하더만 뭐 시작하자마자 바로 빨리 불이 들어왔어. 빨리 불이 들어와가지고 빠른 불 비꼬 와가지고 레귤러 백 초반대 레귤러 딱 주더만은 다시 상태 졸라 좋더라고. 체리 줄체리 딱 체리 한 줄 빡 지키면서 다시 상태가 졸라 좋길래 막 오늘 무엇이 돼도 되겠다 싶어서 후비 팠더만은 와, 그 숨도 안 쉬고 천장 가쁘네. 와, 숨도 안 쉬고 천장 가가지고 다시 삼백 몇십에 또 레귤러 돼. 와, 거의 한 오만원 오만 몇천 원 들어가가지고 와, 이 다이 상태가 밀지를 못하겠더라고. 아니다, 아니나 다를까 셀이 버리더만 깔짝깔짝 몇 개 나오더만은 셀이 내리 꽂아뿌네. 와, 그래 죽는 거는 방법이 없다. 마이너스 한 이천오백 정도까지 내려갔거든. 마이너스 한 이천오백 내려가가지고 버리붙더만 와, 여기저기 막 수시도 안 되네. 안 돼. 안 될 때는 일찍 퇴근하는 게 맞습니다. 일찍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참, 게임 안 된다. 와, 아, 또 위험하다. 이런 데서 차가 논에 빠지면 이건 뭐 지옥이요. 이런 큰 차는 꺼내지도 못한다니까. 일찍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, 내일도 문화갔다. 내일 문화갔다 갔다가 구일날 좀 쉬어야겠다. 와, 사람들아. 중요한 손님이 오늘 들어오셔가지고 내일이나 모레 저 닌징문화에서 생방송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후쿠오카 파친코 굽타하고 같이 댕기면서 옛날에 전설적인 역사를 많이 쓰신 분이 있다. 누군지 나중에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나중에 누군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야, 가서 조자! 예, 알겠습니다. 이게. <laughs> 와, 어떤 어떠한 미션을 내리도 그건 안 됩니다. 그런 건 없다. 그한테 예 알겠습니다 해가지고 말도 안 되는 거 있다 이가. 말도 안 되는 상상 속에서만 있는 그런 거만 미션만 내려줄 뿐 막 예 알겠습니다 바로 막 싹 다 정리해본다. 아, 이분은 그분은 그 참고로 오락보다 술을, 그분은 전설적인 분인데 참고로 오락보다 술을 좀 좋아하신다. 그분은 오락보다 술을 조금 좋아하십니다. 내보 술 사라네. 와, 더러워라 씨발로. 야, 알굽타임한테 술을 사라는 놈이, 굽타임한테 술을 사라는 놈이 다 있네. 야, 의가 없다, 의가 없어. 한 잔 안 사줄 수가 없다 또 그러나더라. 아, 참 피곤하네. 피곤하다, 피곤해. 아, 아, 게임 너무 내리막 타보니까 와, 아직 조금 이기고 있는데 <laughs> 너무 내, 와, 너무 내리막 타보니까 막, 와, 그러니까 이 내가 오늘도 오늘도 그 이제 한 오만 오천 원 더 가고 너무 저 저 시바리오 너무 게임이 안 돼가지고 저 구슬 돌리러 가서 구슬 구슬 돌리러 가가 여기저기 막 깔짝깔짝 며칠씩 넣다가 자그라로 치, 자그라도 치다가 막, 와, 너무 안 되니까 자그라로 자그라도 치다가, 그러니까 내가 내가 또 왜 이런 얘기 하냐면은, 야, 안, 그냥 정상적으로 돈을 꼴면은 상관이 없는데, 그래 빡 아침에 그 자그라 아침에 그 카라구리 스무 개 나오고 스무 개 나오고 스무 개 나와서 얼마고, 스무 개 나와서 만 한 칠, 팔천 개 되잖아. 시작하자마자 스무 개 나왔으니까 그 이만 발, 이만 발 좀 안 되겠다. 만 한 칠, 팔천 개 되겠다. 직접적인 알은. 영선에 빡 물려있는 다이 지나가다 딱 보니까 카라구리 영선에 딱 물리가 있더라고. 이만 발 나오고 영선에 딱 물리있대. 육백 몇십의 씨앗이 있더라고. 그래가 아 이거 뭐 한 삼천 원 찔러보자 싶었다. 앉았더만은 앉자마자 알 두 개 들어갔나 막 카라구리 차지 브 걸리더라고. 그래가 셀이 미기우지 브 해가 알을 쌌는데 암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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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암전. 야, 차지 차지 러시가 들어가 본 거야. 차지 러시. <laughs> 사람들 사람들 전부 다 쳐다보고 막 난리 난 거야. 차지 러시 들어가 보니까 카라구리 차지 삼백 개짜리 차지에서 임마 암전 걸리가 암전 벅 끼 꺼져가지고 러시 들어가는 거야 이가. 거기 스펙상으로는 일 퍼센트라다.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알겠나? 너가 평생을 카라구리 돌려도 그거 한번 잡기 힘들다. 평생을 돌린대도.
십 퍼센트도 아니고 일 퍼센트, 일 퍼센트짜리, 일 퍼센트짜리. 그게 빡 와뿌는 거라. 그래, 와, 씨발, 그. 한 육만 원 넘게 들어갔는데 반본전 찾겠다. 바로 반본전 찾을 수 있다. 반본전, 반본전만 찾아야 된다. 그래가 셀이 쌓았더만은 막 벅 한 개 주대. 와, 됐다. 이제 한 개 더 와서 이렇게 됐다. 그대로 말라쁘네. 와, 씨발놈들. 하, 작업, 작업, 이거 세네. 그대로 말라뿐다. 그대로. 아이고, 들어보라, 이 씨발놈들아. 그래서 게임 안 될 때는 일찍 들어가는 거 말고는 답이 없다. 정신이 지금 혼미하네. 아, 더러워서 못 살겠다, 참. 카라구리 차지에서 암전이만. <laughs> 야, 그거를, 씨. 영상 찍었으면 개새끼야, 방이라도 나와야지. 어, 만발이라도 줘야 될까, 아이가. 그럼 뽑아가 집에 왔을까, 아이가. 아, 참, 씨. 돌겠네, 진짜로. 아, 또 오늘 안 된다, 안 돼. 아침에 뭐 번호표 뽑는 것도 고장 나가지고 생 지랄 연병 떨더만은 막, 와, 번호 뽑는 거 있잖아. 추첨하는 기계가 고장이 나가지고 날도, 와, 오늘 날이 뭐 영상 뭐 오 도, 사 도, 오 도다 지금. 영상 사 도, 오 도야. 날이 추워가지고, 와, 씨. 하, 참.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고, 뭐 방법이 없다. 들어가자. 병아리들 둘이 놔두고 와봤다 지금. 병아리들 둘이 나중에 택시 타고 오면 된다. 아, 돌아뿌겠네, 돌아뿌겠어. 백사장은 요번 주도 이기가지고 막 넘어가가 신났다 지금. 입이 찢어졌다 지금. 백사장은 이번 주도 넘어가가지고 넘어가 이기고 가고 입이 찢어졌어. 와, 이번 주 한 주 내내 지금 돈 만원 지금 만원 얼마 땄노? 한 주 내내 지금 돈 만원도 못 땄나? 만 몇천 원 다 땄네. 아, 참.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오십 분인데 퇴근 시간에 차가 좀 막힌다. 집에 가서 일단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저기 찾아서 왔는데 이제 못 가겠다. 와, 힘이 없다. 어제도 너무 힘들었는데 어제도 한 다섯 명 모여가지고 막, 와, 셀이 막. 또 모여가 앉으니까 또 소주 한잔 안 할 수가 없다. 이가 또 동생들 와가 또 있는데 내 빼고, 내 빼고 전부 다 이겼다. 내 빼고. 내 빼고 다 이기가지고 막 닌직문화 가가지고 아들 또 아들 또 닌님이랑 마마 또 팔아준다고 막 안 시켜도 되는 거면 양껏 시키더라고. 아들 야 시키지 마 시키지 마라. 백사장 또 기분 좋아가지고 안 시켜도 되는 거면 양껏 시키보다 시키고 저 석탄이님 또 석탄이님 커플 또 와가지고 막 세리 양껏 시키고 또 한잔 하자 한잔 하자 막 한잔 한잔 원백 원샷 원샷 박하선님도 또 좀 이기가지고 막 원샷 원샷 굽타 혼자 돈 꼬라가지고 굽타 빼고 세 명이서 막 품바이 오늘 품바이니까 그래 알고 있어라. 그가 품바이 또 걷어가 또 싹 정리 다 해주고 그리고 굽타 돈 꼬라서 돈을 안 냈다. 마 오락실 돈 꼴면 돈을 안 낼 수도 있는 거지. 야 이씨 장난치나. 싫어야 싫어야. 아, 또 허파 디비 찍었다 지금. 허파 디비 찍었어. 에이, 초반에 좀 올라오다 또 내리막 또 왁 타보네. 와, 사람 돌겠네 이거 진짜. 조심하게 가서 정비를 좀 하자. 와, 정신이 하나도 정신이 하나도 없어. 정신이 없다. 아이고, 다이도 눈에 안 들어오고 막 엉망이다 엉망이야. 아 참. 다이도 눈에 안 들어오고 엉망진창이야 엉망진창. 가봅시다. 내일 문화 갔다 가서 뭐 잔잔바리로 좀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내일 또 문화 갔다 우리 병원 식구들 총출동이다. 지금 같이 또 가자 해가 마마 또 쉬는 날이라고.
마마 쉬는 날이라고 또 우리 병원 식구들 전부 다 간다 지금. 아, 대다 대. 내일은 이제 내일은 이제 먼저 오지도 못한다. 내일은 먼저 오고 싶어도 이제 환자들이 또 있어가지고 하, 내일 피곤하네. 또 일이 많네. 와, 내일 늦게까지. 와, 아홉 시. 일단 우리는 아홉 시 마감이거든. 아홉 시. 아홉 시 마감이니까. 아홉 시 마감한다 해도 대다 아침에 열 시, 아침에 여덟 시 반에 출발해야 돼가지고 아홉 시 마감한다도 일이 많다. 거의 열두 시간 있어야 돼. 열두 시간. 열두 시간 넘게 있는데 봐라. 아이고 참. 씨. 그러고 또 저 또 한번 가보고 싶다니까 또 병원 또 식구들이 원래 자, 원래 안 가는데 뭐 타마야나 뭐 뭐 자기들 가는데 가는데 내일 또 한번 가보, 가보고 싶다 해가지고 한 발이 가자, 갔다 오자. 아, 문화가타는 구슬은 많이 나오는데 와, 잡아내지를 못하네. 어찌된 파인지. 지긋하게 앉아서 돌리면 그거 다 잡아내는데 지긋하게 앉아서 돌리지를 못하겠네. 몽디가 들썩들썩거려가지고 뭐 때문에 그런가를 모르겠다. 와, 진득하게 돌렸으면 돈 양껏 따가오는데. 그러니까 저 저 인삼촌 마마 같은 그런 그런 스타일이 딱 맞는 거라. 그 집은 지긋하게 흡입하면 그림이 나와 나오는데 와, 이 굽타가 정신이 사, 혼잡해갖고.
정신이 혼잡해가 진득하게 그냥 흡입하면 그림이 쫙쫙 나와가지고 아다리 돼가 막 쫙쫙 알이 뱉어주는데 그걸 흡입하지를 못. 좀 앉았다가 셀이 일라보 뒷방 맞보고 문화 같으면 갔다 요즘 그렇네. 와, 진득하게. 그러냐면 내가 문화 같아 가면 항상 뭐 뭐 오천 원 만원 넣고 그림 뭐 삼만 발 사만 발씩 뽑아가지고 막 쫙쫙 놀고 그랬거든. 그래 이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그림이 안 오니까 막 내 혼자 막 급한 기라 뭐시 내 혼자 그 항상 굽다가 가자마자 잡아가지고 뭐 사만, 삼만 발 사만 발 막 이렇게 잡고 하다 보니까 내 혼자 한 삼, 사만 원 너가 그림이 안 오면은 내 혼자 급해가 생 막 난리를 치가 막 벅 일라 보니까 그 뒷방 맞보는 기라. 그런 게임을 하면 안 되는데. 아, 참, 씨. 아, 참 허파 디비지 근데 허파 디비지 그스 돌겠다 돌겠어. 내일 좀 잘 좀 해가지고 뭐 좀 돈을 못 따더라도 꼴지 않는 방향으로 거래 좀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, 그, 그게 답이다. 큰 돈을 딴다 이런 욕심이 없다 내가. 큰 돈을 딴다 이런 욕심이 없어. 오늘, 오늘 혼텐 치바리오는 오늘 혼텐 치바리오는 그냥 잔잔하게 그냥 놀만할 정도로 나, 나왔다. 내, 내 다이가 꼴찌 다이다. 내 다이 꼴찌 다이. 내 다이 꼴찌 다이로 앉았다. 아침에. 아, 아침에 천장 가보는 바람에 이, 이 치바리오란 기계는 치바리오라는 기계는 이게 육백, 육백, 칠백까지 괜찮거든. 팔백 대에서 아다리 대뿐다. 이거 팔백 대 넘어가 보지. 그날 그 기계는 끝나는 거라 보면 된다. 이 치바리오 자체, 혼텐 치바리오 그래 자체. 다른 집 치바, 다른 집 기계는 어떤가 모르겠는데 아침에 높은 탑 한 칠, 육백, 칠백까지는 괜찮거든. 육백, 칠백 탑은 괜찮아. 칠백도 좀 안 좋긴 안 좋은데 칠백까지는 어떻게 살려주는데 팔백, 천, 팔, 구백 넘어가 보고 넘어가가 아다리 되는 다이들 있지. 아침에 모닝에 그런 다이들은 그날 끝나본다 다이가. 그런 다이들은 아예 나오는 꼬라지를 못 봤다. 한 칠, 팔천에 뱉어주고 천장 가는 경우는 풀리는 경우가 있거든. 근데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두 번, 세 번째 탑이면 천장 가보니까 기계가 그냥 셀이 막 말라 삐뚤어지 뿐이야. 아, 그런 것이 여, 전형적으로 이 딱 꼬시는 작업이 딱 들어가 보는 거야. 강체리 버, 강체리 버, 강체리 버 와가지고 그 다음 체리나 다다음 체리에 무조건 불이 붙어야 되거든. 강체리 와가지고 다음 체리나 다다음 체리 불이 안 붙으면 그거 끝나본단 말이야. 그래 꼬시가 강체리 나오면 이제 체리 한 세네 개, 네다섯 개 안에 거의 불이 들어온다고 웬만한 다이들은. 근데 강체리 와가지고 막 연속으로 체리가 세 번이 왔는데도 불이 안 들어오더라고. 그러더만 쫙 말라지기 분다 이거. 그러더만 천장 가보니까 뭐 되나. 천장 가서 말라지기 분데. 아 참. 허파 디비 찍었다. 허파 디비 찍었어. 진득하게 한번 내일 후벼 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 재미도 없고 게임 안 되니까. 아 돌겠다. 돌겠어. 내일이나 내일 안 돼. 모레 모레 내일이나 모레 생방송을 한번 해야 되겠다. 모레 모레 생방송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또 만, 내일 또 마치고 또 사람들 다 같이 가기 때문에 또 같이 또 밥 먹으러 가려면 또 대다 사람들 많아. 사람 많은데 그부터 잘, 잘 안 가거든. 사람 많은 데를. 밥 먹는데 한 서너 명 있을 뿐 내가 안 간다. 못 간다. 힘들어가지고 막 병아리들이 그 오락 얘기 한다고. 아이고 얼마나 오락 얘기 뭐 뭐 뭐 돈 꼬란 얘기부터 시작해 돈 딴 얘기. 꼬라면 꼬라서 이슬이 달리, 달리고 따면 따서 또 이슬이 달리거든. 꼬랐다 땄다 막 저끼리 막 난리다 난리. 얼마를 땄네 얼마를 꼬랐네 막 생 난리를 치뿐다고 아들이. 아 참 돌겠다 돌겠어. 씨. 지금 시간에 주차장 자리가 있겠나 보자. 한번 가보자. 어, 자리가 어 자리 있다. 어 가자. 자리가 있습니다. 갑시다. 아, 이 주차장이 완전 예술이네.
주차장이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. 자리가 있는데, 자리가 있는데 없노? 저 아이가, 저거가. 아이가. 아이, 아이가. 아니네. 아씨. 자리가 어딨냐? 카페에 그 좋은 글 좀 남겨주십시오. 좋은 글 남겨주시는 분들한테는 특별 등급 좀 시켜드리겠습니다. 어디 그때나 가보나? 진짜야? 자리가 없는데 자리가 있다 나와보나? 뭐야? 아씨, 자리가 없는데 어떻게 자리가 있다고 나와보나? 자리가 없는데. 아, 안 된다 이거. 아, 이, 이 자리가 있다 했네. 아씨, 기다려야겠다. 방법이 없다. 기다려야겠어. 방법이 없어요. 와, 이 뭐 주차장이 좀 싸니까 어, 어디 뭐 동네 차들이 다 와봤다 지금. 아직 지금 퇴근 시간이 안 돼가지고 퇴근 시간 되면 차 쫙 빠지거든 밤에는. 퇴근 시간이 안 되니까 차가 지금 안 빠진다 이거. 그래서 기다려야 돼. 방법이 없다. 아이고 씨. 차가 조금만 주차장 백 원 이백 원만 싸도 막 사람들이 개떼같이 와가지고 난리나 난리. 이 봐라, 뭐 차가 뭐 만땅인데도 계속 들어온다 이거. 지금 차들이 만땅인데도 계속 들어와요. 여기 조금 기다려 보도록 합시다. 아, 카페에 뭐 좋은 글이 있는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참. 근데 요, 요 주위에 이제 오피스 빌딩들 이런 데 이제 출근해가 차 대놓고 차를 이제 차가 없으면 안 되는 사람들 있지. 웬만한 사람들은 다 저 지하철 타고 온다. 지하철 타고 대중교통으로 다 온다고 회사를. 근데 차가 없으면 안 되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이 차를 가지고 가져와 가지고 이제 마, 다섯 시, 여섯 시에 마친다 이거. 그러면 뭐 잠깐 어디 잠깐 들리다가 지금 일곱 시 아이가 아홉 시 되면 싹 빠지거든. 아홉 시 되면 싹 빠진다고. 시간이 너무 일찍 돼. 아이고, 돌아프겠네. 돌아프겠어.
확 땡기는 글이 없네. 땡기는 글이 없습니다. 땡기는 글이 있습니다. 쫙 등업을 시켜드릴 텐데, 나고야 이는 뭐 그래 이벤트가 강하나 뭐 씨, 오도리 이벤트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에 일어나서 준비한다고? 이거 말이 되나? 뭐 맞는 소리가. 일곱 시에 천오백 명 일곱 시에 천오백 명 마감. 이 정도가 나오긴 많이 나오나? 일곱 시에 천오백 명 마감이라고. 뭐, 뭐, 얼만큼 패턴 내길래 이런, 이런, 이런 된단 말이고. 아, 재밌게 노시는갑네. 콜리님 일곱 시에 마감이라고. 와, 그 정도가. 어마무시하네요. 어마무시해. 일곱 시에 마감이라. 콜리님 얼마 만장을 못 하셨네. 아, 만장하시면 내가 등업 한번 시켜드릴래 했더만. 육천 장, 육천사백 장 마감. 더 쑤시면 나오는데 이거 금방 만장 이거 그냥, 그냥 돼버리는데 이거는 이런 상태 다이나. 이걸 버리고 갔단 말이야. 어, 다이 그, 이래 그래프 좋은데 이걸 버린다고. 계단식으로 착착착착 치고 가다가 한 루프 한 받았다. 이거 이거 뒤에 그림이 쫙 돼 있는데. 하하, 이걸 버리고 가. 이것을 버리고 간단 말이야. 굽탄 절대 버리지 않는다. 확인 좀 해봐. 이게, 이게 저 가디터 이게 가디터 이게 콜리님 말대로 가디터 이게 웬만큼 매우시 잘하는 사람 말고는 매우시 실수를 많이 한다. 이 가디터 이게 파란색은 빨 파란색은 빨간색으로 있어가지고 와 이거 매우시 이거 매우시 에러 많이 나더라고. 이게 열다섯 개씩 에러 나보니까 한번 잘못 짚으면 빨간색은 파란색은 와 보고 잡는데도 아무리 보고 잡는데도 한두 개씩 딱 이게 매우시하기 상당히 어렵더라고. 웬만 굽타도 웬만하면 뭐 매우시 웬만한 거 하는데 가디텍에 치보니까 러시아 들어가면은 한 개씩 빠지더라니까. 열다섯 개씩 아이가 빠지보더라니까. 매우시하기 이 콜리님 말이 맞다. 매우시하기 상당히 힘들더라니까. 매우시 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. 아따 참 돌겠다 진짜. 주차하려고 하면 차 난리다. 전쟁이다 전쟁. 아.
일단 오늘 퇴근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. 뭔데? 갔나? 저 씨. 아, 자리에 있었는데 척하네. 퇴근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까지 마스. 굽타티비 구독, 좋아요 오늘까지 마스.